썸네일도 없는데.
안녕하세요. 결혼하면서 서울에 집을 사고 영끌족이 된 리치커플입니다.
남편이 책을 다 읽었고요. 저는 내가 읽은 게 표시했어.
덕분에 남편과 절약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
필기는 없는데.
돈은 아끼지만 남편과 행복하게 신혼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매너가 오늘은 가지고. 아, 여유로운, 여유롭진 않아요. 사실 할 일이 많지만 책부터 시작합니다. 오늘은 각자 요리 대결하는 거예요. 저는 유부초밥 모양 만들고 당신은 쫄면 만들고.
뭐 갑자기 대결이야?
아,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할까? 두 개도 할까? 포케이도 한번 찍어야 돼. 빠르게 만든 쫄면과 유부초밥 그리고 남은 된장국이 오늘의 밥입니다. 남편은 아홉 알 먹으면 되겠죠?
네.
엄마 만나러 코스트코. 접선 장소가 코스트코예요.
그 커 생각보다.
로스트드 치킨? 그러게. 맛있, 맛있겠지 뭐. 어제 우리 치킨 먹었는데. 어, 여보 자주 안 들어온대. 이렇게 뭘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. 삼만 원이 오만 원이지.
음.
근데 우리, 우리한테 어울리지 않게 너무 급하게 사긴 했어.
그러니까 고기 살 거고 했나 그냥?
왜 그랬을까? 아니, 맛있으면 되지. 어때요?
음. 먹어봐.
맛있네. 맛있어?
이 과자 맛있다길래 샀는데 깜놀이에요. 만 칠천 원이거든요. 근데 맛은 더 깜놀이에요. 왕 맛있어요.
우리가 멍청이라서 이거 지금 오천 원 주고 사서 우리가 셀프로 교체하겠다고 이거 지금 삼십 분째 해서 하나 교체했습니다. 아, 이제 두 번째 거 교체하러 갑니다.
딸깍.
딸깍이 없어 또. 과연 깔끔해? 어? 이 정도면 됐지.
잘 닦이잖아. 그지?
응. 성공했어요. 오천 원으로 와이퍼 교체 성공! 근데 남편이 좀 해줬으면 했는데
요즘 시대에 그런 거 생각하지 마. 요즘 시대에 남자 여자가 어딨어. 잘하는 사람 하는 거지.
어쨌든 힘을 합쳐서 했습니다. 유튜브 보고. 그쵸?
지금까지 해가지고 세 번째 해가지고 성공했고 이제.
우리 집에 대한 성주라고 나는 들었는데 그리고.
다 할 필요 없고. 그렇죠.
오늘은 월요일 아침.
음.
오늘도 출근 준비합니다. 삶은 계란, 어머 뜨겁네.
뜨거워. 두 개.
두 개면, 두 개면 되나?
응. 이거는 어제 시댁에서 안 드신다 해서 우리 이만큼이나 줘가지고 직장에서 나눠 먹으려고 사 가져왔는데 세상에. 남편은 바로 운동 가고 저는 이제 혼자 출근합니다.
조심히 가요. 운전 조심하고.
네, 저 원래 잘해요.
또 끼어들 때 조심하고.
네.
알겠지?
네, <laughs> 가세요.
조심. 도착하고 연락해.
네.
알겠지?
전 아주 안전운전해서 지금 회사에 도착했고요. 남편이 꼭 전화를 하라고 해서 지금 전화하고 출근하려고 합니다. 나 운전 잘한다니까.
전 안전하게 집에 왔는데 이 차가 주인의식이 없다가 이제 제가 갖고 다녀야 되니까 너무 더러운 거예요. 우리 아파트에 이 진공청소기가 있길래 오백 원 넣고 청소 좀 하다가 가려고요. 뭐야? 어? 뭐야? 이제 코드를 꼭 꼽았는데 내 오백 원은? 괜히 청소하려다가 돈만 날리고 관리사무소 가보래요. 여기 전화도 했는데. 씨. 어차피 오늘 운동하려고 운동 가방도 챙겼으니까 관리사무소도 들려야겠네요. 씨, 안 하던 짓 하려다가. 아무도 안 써서 저 같은 사람 처음이래요. 이제부터 저로 인해서 사용 금지를 붙여놓을 거래요. 못 쓰는 거래요. 민원 들어와서. 오백 원 받았습니다. 운동을 열심히 했나 봐요. 여기도 난리가 났습니다. 막. 어머, 이것 봐, 나.
뭐 하는 거야? 어디? 누구한테 나왔어?
응. 이거. 오늘은 왠지 밥이 안 먹고 싶고 이게 먹고 싶어.
그러니까.
계란이랑. 어, 근데 그 바나나가 완전.
그러니까 바나나가 완전 그 생이라니까. 근데 분명히 말했어 나는.
아로니아도 나왔어요?
어, 맛있겠네요.
뭐해?
촬영하고 있어요?
그거 쓰구나.
음.
네, 방울토마토도 넣을 건데요. 방울토마토 꼭지 안, 안 해주면은 좀 화를 내가지고 또 꼭지까지 까줘요.
화 안 냈어.
꼭지 이거 얼마나 귀찮다고 이거를 왜 해달라는지 이해는 안 되지만 밖에서 돈 벌어오니까 해줘야죠.
그러니까 말이야.
여기 꼭지를 하나하나 다 따줘요. 자, 안에 당근 주스 주고 남은 여기 컵에다가 여기 물을 좀 해가지고 저는 물을 따라 마십니다. 아까워가지고. 근데 아내는 절대 안 먹어요, 이런 거. 깔끔해가지고.
<laughs> 어제 저로 인해서 <laughs> 사용 불가가 붙었습니다. 너무 웃겨.
비 오니까 조심해 가고.
네, 어떡하면 풀었어.
알겠지? 남편은 운동 가요.
네. 끊으십시오. <laughs> 오늘은 피씨 들고 있어.
문 닫고 와야지.
오늘 제사, 제사 있어요?
아,
조기예요?
조기 아니야 이거?
음, 크더라.
아무튼 먹을 거 많아 이제.
이틀, 이틀.
제사도 어제 제사도 해가지고 최근에.
음, 나 제대로 안 됐어. 삼월이야. 오늘 이제 끝나갔지, 여보?
음,
오늘 책도 엄청 빌려왔네, 여보.
이제 며칠 안 남았어.
빤스 입어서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.
아니 그러니까.
어제랑 똑같아 보이지만 오늘은 수요일 아침이고요. 도시락이랑 물 챙겨서 출근합니다. 좀 늦어서 급하게 나왔습니다. 아침마다 원래 남편이 깨워주는데 남편이 늦잠 자면 저도 늦어요. 어제 뭐 요상한 걸 보고 오더라. 이건 엄마가 준 햇빛 가리개인데 겨울에 엄마랑 정을 좀 뺐거든요. 그래서 아이템을 하나 주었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여보가 나오니까 좋네. 네.
밥 준비할게요.
네, 어, 뭐 보고 있어? 빵에 카레 먹고 싶었거든요. 아, 이게 커리구나. 오늘도, 오늘은 커리 이거 싸게 사서 한 포에 천 원인가고, 이거는 트레이더스에서 그때 사온, 아니, 코스트코에서 사온 거고, 남편은 밥을 먹는데 또 오늘도 제사 파티입니다.
음. 네, 맛있게 드세요.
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나? 아직 끄지 말아봐요.
네.
인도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인도는 못 가니까. 음, 맛있네.
맛있어?
나 이런 거 더 칼 좋아해.
근데 밥에다 아무튼 비벼 먹는 건 아니더라고.
음.
맛이 없어. 그건 어젠가 엊그저께.
아, 음. 음.
생선 좀 줘봐.
응?
생선도 맛있네, 여보.
응.
아, 나 가고 싶은 아파트가 생겼거든. 서울숲 푸르지오 일 차 삼십일 평. 언제 이사 갈까?
당신이 정하소. 당신이 정한 아파트께 나는 모르고.
미래를 기억하랬다! 여기, 저기, 여기, 여기. 쫙 아침마다 볼 거야. 벌써 삼월 이제 가계부 정산하는데, 여보 이번에도 고정지출은 백십만 원 정도예요.
응.
근데 그 중에서 관리비 십삼만 원은 공짜로 냈으니까 빼주는 거고, 또 나중에. 그다음에 변동도 별로 안 썼어. 우리 오십만 원밖에 돈 안 쓰고 살았어. 오십오만 원. 훌륭하지?
이게 별로 안 썼네.
왜냐면 식비가 지금 많이 막 챙겨줘가지고 이십팔만 원밖에 안 썼고, 우리가 친구를 안 만났고, <laughs> 그 다음에 생필품 뭐 십육만 원, 경조사가 영이었거든. 없었어.
음.
그래가지고 아주 훌륭해요. 너무 좋아. 당다시
당연한 것을 다시 보는 시선. 내가 퀴즈 한번 내볼까? 결과는?
찰나의 과정이지.
과정은?
과정은 결과의 연속이고.
제가 좀 재밌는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자면, 저희 와이프가 어제 그
그리고 힘들지만 운동 갔다 올 거여서 운동 가방 챙겨갈게요. 이래야 하더라고. 집에 오면 안 나가더라고.
그러니까 바로 운동하고 오소.
갑시다. 네, 가요, 가요. 나가.
자, 목요일 출근입니다.
오빠 운동 가잖아.
음.
오늘은 출근이 거의 뭐 오십 분? 아, 사십오 분 걸렸네요. 비가 오니까 확실히 많이 걸렸어요. 퇴근했고 운동하러 갑니다. 상체 운동할 거라 옷 안 갈아입고 할래요. 나왔어. 왔어. 응.
아, 음, 힘들어가지고 어쩌냐.
찍고 있는 거야? 살이라도 빠지면 좋겠다.
아.
운동한 거 같다.
아니 근데 그 옷 다 내 거네?
어, 다 남편 옷이에요. 왜냐면 내가 옷이 없어서 이것도 좀 남편이 작아졌길래 입고 작아졌어.
안 작아졌어. 누가 작아?
이 점퍼도 남편 건 남편이 작아져서 이렇게 옷 길이 좀 찍어봐.
자기 멋대로 작아졌다.
이렇게 날씨가 애매할 때 입을 게 없는데 그래서 지금 아, 왜 이렇게 더러워.
아, 이거 예쁜 옷인데 이거. 예쁜 옷이라고 내가 아끼는.
아무도 걔를 못 이겨.
그래서 뭐만 하면 쟤는 엄마가 뭐 해, 엄마가 해야겠다. 엄마가 맡아야겠다. 다이가 울면 된다. 그 걔도 아는 것 같아요.
어, 자기가 울면 된다.
막 그 정도까지 머리는 못 쓴.
오늘은 회식이 있어서 좀 늦었습니다. 뭐야, 씻은다며? 어. 남편 오늘 심심했지? 내가 늦게 와서?
그러니까 빨리빨리 오지.
나 했으면 내가 우울증 걸렸다.
그러니까 빨리빨리 오지.
오늘 동료분이 남편은 그럼 오늘 세 끼를 혼자 먹는 거야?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러네.
혼자 먹었지.
아, 오늘은 티타임으로 마무리하자. 오늘 힘들다. 내일 또 다시 달려야 되니까.
갈비탕 다 먹어버렸어.
갈비탕 하나 먹었지.
한 팩 다.
잘했어. 원래 한 팩 일 인분이지.
그거 원래 이 인분인 것 같은데?
맛있지? 그거 맛있잖아.
먹을만 하더라고. 맛있.